안녕하세요. 저는 전남대학교 농업경제학과 재학 중인 박지혜입니다. 저는 현재 영농창업 특성화 사업단 1기에서 활동 중이고 오늘은 더 농부시장답게 마켓을 열어보았습니다. 오늘 직접 진짜 농부분도 한 분 나오셨고 농부분의 아들분도 한 분 나오셨고 저는 여기 운영 부스 운영하면서 샘플링이랑 그냥 디스플레이 정도 하는 식으로 오늘 부스 구성했고요. 이쪽 분은 이쪽 분도 B급 농산물로 강아지 애견 간식 만드시거든요. 토스해드릴까요? <laughs>
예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넥터스라고 전남대학교 중앙동아리를 운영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. 저희 이넥터스는 사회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아리인데요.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건 B급 작물을 이용한 강아지 수제 쿠키입니다. 이 B급 작물은 영세농업자들이 처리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 처리하기 어렵다는 점을 저희가 부수적인 수익을 창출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호박이랑 당근을 가져와서 분말을 내고 찐 다음에 건조시켜서 실리카겔 동봉시켜서 팔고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유통기한은 좀 짧지만 그래도 타사 제품보다 보존료라던가 착향료가 들어가지 않아서 좀 더 건강한 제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
네, 저희는 그 preserved flower랑 비누 꽃다발 다루고 있는 오롯이고요. 물만 닿지 않으면은 반영구적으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네, 플라워 박스랑 여기 플라워 박스랑 용돈 봉투랑 용돈 엽서도 많이 있고요. 네, 여러 가지 꽃다발 하고 있습니다.
직접 만든 거예요?
아, 이 꽃다발은 구매하는 거고요. 포장을 직접 하는 거예요. 네, 비누꽃이어서 물만 닿지 않으면은 반영구적으로 보관하실 수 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, 저희는 청년낙원 다다육선팀이고요. 지금 뭐지, 다육이 완제품 판매랑 이렇게 키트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이런 식으로 꾸밀 수 있게 피규어와 마크라메도 해서 행잉 플랜트식으로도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어요. 네.
해보니까 어때요?
네, 그래도 지금 이게 한 4번째 프리마켓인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편해진 감도 있고 이제 사람들 어떻게 끌어야 할지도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서 네.
마무리를 해줘야지.
네. 그리고 저희 다다육선팀 곧 있으면 또 상대 공방도 열리니까 <laughs> 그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예, 설명 계속 해주시면
방금 설명 다 들었는데. <laughs>
그러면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그래서.